1차 부등식 7 플러스 ax. 아, 봅시다. 이것도 한번 같이 풀어보자. 7 플러스 ax가 11보다 작대요. 이것의 해가 x가 마이너스 2보다 큰 이런 해를 갖는데요. a 값을 구하시오. 우리 같이 한번 부등식 풀어볼게요. 먼저 ax 놔두고 요 7 이항합니다. 11 빼기 7이 돼서 4가 되지. 우리 이거 부등식 풀 거니까 부등식 성질 한번 얘기해볼까? 부등식은요, 우리 양변에 똑같은 수를 더하거나 빼도 부등호 방향 바뀌지 않죠? 근데 언제 방향이 바뀌지? 바로 음수를 곱할 때요. 그리고 음수로 나눌 때요. 이럴 때 부등호 방향이 바뀝니다. 그러면 우리 양변에 a로 나누고 싶은데 a가 근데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겠지. 그래서 몰라. 모르니까 동그라미 쳐놓을게. A로 나눴어. 이렇게 a분의 4가 되겠다. 이것을 쭉 풀었을 때 이런 식이 된대요. 부등호 방향도 모르고 얘도 뭔지 몰라. 근데 이 해를 미리 문제에서 줬지. 이렇게 생겼대. 아, 그렇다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부등호 방향 이렇게 됐구나. 부등호 방향이 바뀌었어요. 아, a가 음수였겠구나 라는 사실 알아낼 수 있고요. 그 다음 마이너스 1이에요. 뭐가? 얘가. A분의 4가 마이너스 2겠다. 우리 그냥 이거 같은 그림으로 만들어주면 되는 거야. 아, 그러면 a는 뭐가 되나요? 마이너스 2가 되겠죠. 좋아요. 따라서 a값 바로 구했다.